그래, 멍멍이 좋아! 헤어스타일 중요한 게 아니야. 방송만 재밌게 하고 시청자분들 재미를 드릴 수 있다면은 저는 이 멍, 머리 감수할 수 있어요. 헤어 디자이너한테 부탁해가지고 한 시간 동안 이 머리 만들어 올 수도 있어요. 방송만 재밌으면 돼. 성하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신 후 댓글에 남겨주시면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치얼스. Q 구르기 일 초 베인입니다. 풀감신을 간 다음에 정수학대자 가요. 정수학대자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십 퍼센트 감소되는데 치명타 확률이 삼십 퍼센트일 때 추가로 재사용 대기 시간이 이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럼 여기서 바로 static을 띄워주면 재사용 대기 시간이 삼십 퍼센트 감소해요. 거기다가 제가 특성 하나 찍었거든요. 그 찍은 특성이 쿨 감소 오 퍼센트에 이미 맞춰있기 때문에 총 사십오 퍼센트 감소되면서 구르기가 일 초가 됩니다. 아하, 이누님 시작부터 비키니 입고 오셨네. 아, 이러면 곤란한데. 여러분들, 네, 저런 거 홀리면 안 되거든요. 선글라스 끼고 하겠습니다. 성하우! 여기서 굴러! 예. 부패 물량 먹고! 굴러! 성공! 어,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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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엄마, 이거 정글 냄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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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역시! 보나마나지! 아! 아! 던졌다. 베인 no spell! 앞구르기 빠꾸스네, 베인. 아, 진짜 기가 막히게 던졌다. 와, 비단까지! 진짜 안되겠다. 여러분들 베인이 뭔지 보여주겠습니다. 아리가 너무 잘하는데요? 너 아리지? 여러분들 제 아리에요! 제 아리야! 제 무조건 아리야! 마침 딱 귀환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채팅칠 시간이거든요? 제 무조건 아리다. 저 시청자임 아리 아니. 근데 왜 아리 잘한다고 혼자 그러세요? 오 분 동안. 리신아 이번 좀 만들어보자! 리신님! 여러분들 저만, 저만 그런가요? 아니 뭔가 뭔가 올 때마다 시... 와! 또 이장지! 또 이장 켰어 여러분들!
Nope.
어허이구요. <laughs> 어, 이장 좋아요. 어, 그냥 막혀 그냥. 우리도 자존심이 있지. 리신장 대주는데 뭐라고? 말을 해도 꼭 여러분들 이거 참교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왠지 아, 매운 먹고 죽을 각인데. 와드 딱 박힌 다음에. 어허! <laughs> 직업 무당으로 바꾸자. 베인 왜 top 갔어? 야! 아까 그 지금 지금 채팅창에 유일하게 아리 칭찬 한 명 하고 있는 분 있거든요? 아리 진짜 너무 잘한다. 웃음 표시. 말투 똑같아! 완전 똑같아! 판박이 여러분들! 판박이도 이 정도 판박일 수가 없어요. 이 정도면 거의 배다른 아들이야! 만약 아리시면은 제가 문상 오천 원 드릴게요. 혹시 진짜 아리 아니세요? 방구차 형! 어, 이 형님 뒤에서 억울한 피버 좋아요? 방구차 구출작전 시작.
막타만! 그렇지, 메모리 짓고요. 그 중간에 땡기게 쳐넣고 메모리 짓고요. 다음에 달리, 오오오 내가 맛있게 들어가 카이사. Oh my god is real? 에라 모르겠다 구르는 척하면서 바로 우리 죽어도 돼요 여러분들. 어, 죽어도 돼. 역전의 발판을 위한 죽음은 괜찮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리님 중간에 좀 야하게 죽던데 소리 좀 자제 부탁드립니다. 저희 시청자분들 생방송분들이 중고등학생 많으니까요. 좀 부탁드릴게요 아리씨. 죽을 거면 좀 남자답게 죽으세요. 약간 이렇게. 으아! 아! 어 뭐야? 방구차 등장! 어, 이렇게 메모리 짓고요. 여러분들 정수약대자 스태틱이 떴습니다. 이제 쿨 감소 사십오 퍼센트가 완성이 됐어요. 자, 이러면 구르기 일 초입니다. 보세요. 보이시죠? 보이시죠? 지금부터 그냥 막 굴러! 땡겼다! 좋아요 여러분들. 역전 갑시다. Let's go! 일단 메모리 짓고요. 오케이, 아리 죽었고! 거리 조절, 거리 조절, 거리 조절. 잡았고! 너 일로 와! 방어막으로 한번 씹고! 메모리 짓고요. 역전각! 역전! 역전의 용사! 와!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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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됐다. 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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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 뭐야? 아! 이건 안 돼! 이거 말파 궁극기를 뺄 수도 있거든요? 말파 궁! 와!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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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막으면 돼 막으면 돼요. 땡기게! 좋아요! 뭐야? 너무 멋있잖아! 메모리 짓고요. 아니 어떻게 저렇게 멋있게. 여러분들 그냥 죽기 전에 세레모니 한 거예요. 땡기게! 성공! 빠지면서 자, 케넨부터 케넨부터 메모리 짓고요. 잡어! 와! 과연! 뭐야? 들어와! 성공! 야! 방어막으로 씹으면서 일단 도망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리랑 다 나와가지고. 나이스! 성하오다! 성하오! 등장! 메모리 짓고요. 성공! 야! 아리부터 아리부터! 포커싱 마무리 짓고 다음에 아이고야! 뭐해! 뭐야 얘! 아니 아니 형님! 어디가 한타 끝났어! 이 형이 스파이야! 이 무조건 스파이야! 내 내부자들 맞죠? 이거 내부자들. 어, 이 형님 또! 어, 뭐야? 어, 스파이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고도의 스파이 여러분들, 고도의 스파이야! 이거 백 퍼센트 스파이야! 이거 자객이야 자객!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자객이야, 백 퍼센트 자객이야! 어, 뭐야? 어, 고수인데? 자객 아닌 것 같은데? 와! 야! 형님! 어. 형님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성면 성하오 등장.
마무리 짓고요. 말파이트 돌덩이 일로와. 바로 마무리. 오케이, 하리보 하리보 마무리. 아, 여러분들 리신님이 자객이 아니에요. 영화 감독! 그렇죠. 전 한타 때 참여 안 해주면서 약간 좀 패배할 각을 만들어주다가 이렇게 마지막에 참여해주면서 역전! 깔끔하게 해주는 거죠. 각색 각본 리신. 아, 썰의 마지막 게임 끝! 영화 같은 게임 만들어준 리신 감독님께 정말 감사함을 표합니다. 그리고 출연해주신 우리 배우분들, 배우 네 분, 그리고 상대 다섯 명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Thank you. Cheers!